울창한 원시림과 곧게 뻗은 금강송, 500여 년의 시간을 품은 특별한 자연유산을 만나러 갑니다. 한국전쟁의 피해도 무사했던 숲, 2006년에야 일반에 공개된 울진 금강소나무 숲길인데요. 이 웅장하고 아름다운 숲에 대해 우리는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오늘 울진 금강소나무 숲으로 여행을 떠나보려 합니다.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 저 해설해 주신 분이시죠?
울진 금강소나무 숲길을 탐방하기
네, 반갑습니다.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으십니다.
예,
위해서는 사전
<laughs>
반갑습니다.
예약 후에
환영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이드의
예, 예,
예.
안내를 받아야 합니다. 개별 탐방이 허락되지 않는 건 소중한 숲의 생태를 보호하기 위해서죠. 오늘 우리는 곽순영 숲 해설사와 탐방을 시작했습니다.
야, 매일 이렇게 이런 걸 하시니까 건강에 좋을 것 같아요.
예. 멋지죠. 뭐. 제가 그래서 별명이 행복주식회사 CEO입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네. 근데 그럼 이 숲은 언제부터 이렇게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건가요?
조선 숙종 6년 1680년경에 여 밑에 7km 내려가면 황장봉계 표석이라고 있어요.
네. 네. 예, 예.
거기에 어명이 어떻게 적혀 있냐면은 황장봉산을 막 옛 지명을 이렇게 한 네 군데 해놓고 산지기를 두고 지켜라 하는 그 어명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왜 그거는 용도는 뭐냐면 왕실의 장례용 관도 만들고 대궐의 목조용으로 쓰기 위해서 이 일대를 지켰다.
네, 네. 네.
막 봉산 제도를 도입했다.
아. 네.
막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그냥 아무나 들어올 수 없는?
그렇죠. 그 이제 함부로 이 벌채를 할 수 없고 조선 성종 때는 이 금강소나무를 함부로 벌채하면은 곤장을 100대를 때릴 정도로 엄하게 다스렸다 하는 게 문헌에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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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아, 네.
<laughs>
금강소나무는 곧게 하늘을 향해 자라며 껍질도 좀 더 붉은색을 띱니다. 금강산을 거쳐 울진 등 일부 지역에서만 자라고 있는데요. 뒤틀림이 적고 강도도 일반 소나무보다 5배나 강해 궁궐의 목재로 쓰였습니다. 조선시대부터 엄용으로 관리되어 온 금강소나무숲, 1959년부터는 국내 유일의 육종림으로 지정, 보호, 관리되어 왔습니다. 금강소나무 숲에 오면 꼭 만나야 할 특별한 나무들이 있습니다.
군락지라서 이제 계속 나무들이 이렇게 모여 있네요.
예, 예.
네. 아, 이게 이제 보호수네.
그래 조선 성종 때 태어난 것으로 추정하는 지금으로부터 약 540년 가까이 됐죠.
야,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가지가 용트림 됐다 그래요.
네,
예, 그리고 지금 뭐 500년 이상 되는 분재다 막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고 있고, 저 위에 저 지금 다른 수종이 하나 자라고 있는데 저게 다람쥐가 씨앗을 묶어 가서 <laughs> 어디 홈에 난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저걸 아마 다래라고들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 위에 이제 보시면은 다른 나무가 보이죠? 예, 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소나무가 못난이 소나무로 되어 있죠.
못난이 소나무인가요?
예, 저기 저 우리 이제 안내에 보면은
네.
500년 소나무에 이어 만나게 되는 나무는 특이한 생김새 탓에 못난이 소나무라는 이름을 갖게 된 나무입니다. 이 나무의 수령 역시 530년 정도로 추정되는데요. 아무리 봐도 멋지기만 한 금강소나무인데 왜 하필 못난이라는 이름이 붙었을까요?
아, 근데 이렇게 나이도 많고 또 생김이 멋있는데, 네, 못난이 소나무는 좀 그렇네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요. 지금 시대로 보면은 오히려 이런 나무가 더 잘생긴 걸로 되어 있죠.
네. 예, 예, 예.
조경학적으로 보나 뭐 하여튼 여러 가지 풍치적으로 보나. 그래서 저희들이 500년 소나무를 할아버지 소나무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따라서 이 나무는 할머니 소나무다.
네, 네.
이렇게 저희들 뭐 잠정적으로 이렇게 예, 명명을 하고 있죠.
아, 네.
예,
근데 그렇게 이제 오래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가 이게 약간 좀 구부를 하니까 당시에 안 베어졌나 보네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못난 나무가 선산을 지킨다 하는 말씀 들어보셨습니까?
네. 네, 네.
그래, 목재의 가치가 없는 나무가 베어지지를 않아 가지고 그 나무가 오래오래 그 산을 지켰다, 막 이렇게 말씀들을 하죠.
네.
앞에 보시는 이 나무가 전국에서 제일 잘생겼다 해서 미인송으로 저희들 명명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약 370년 가까이 됐고요.
야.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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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가 35m입니다.
야, 정말 쫙 직선으로 올라갔네요.
예,
야, 정말 곱게 자랐네요.
예,
예. 알아볼까요? 둘레가 얼마나 될지.
예, 예, 예.
예, 야. 잠시만요. 와, 팔이 다인치나, 아, 다인 잡았습니다.
어이구, 예, 겨우 돼이네요.
예, 겨우 다인이네.
예, 뭐 한 4m 가까이 됩니다.
야. 예, 멀리서 볼 때하고는 이렇게 안으니까 훨씬 더 크기가 느껴지네.
예, 예, 예. 그 저희들은 매일 이래 오면은 정말 감사하고 고맙고 사랑합니다 하면은 기가 막 들어옵니다.
네. 네.
탐방로를 걷다 보면 금강소나무 전시실을 만나게 됩니다. 이곳에선 금강소나무의 속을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네. 창작했다 이래가지고 이게 이 심재가 죽은 세포로 되어 있고 이게 거의 87% 이상 차지해야 황장.
금강소나무는 일반 소나무보다 더디게 자라서 나이테가 3배나 더 촘촘합니다. 또 가운데 색이 진한 부분을 심재라고 하는데요. 죽은 세포로 이루어진 단단한 심재 부분이 일반 나무들은 30% 정도인 반면 이 금강송은 80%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뒤틀림이나 갈라짐이 없습니다.
예, 이 부분이 죽은 세포인 이 심재가 저 탄닌과 저 송진이 주성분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수백 년 가도 썩지가 않는다. 그래서 이것으로
게다가 천연 방부제인 탄닌과 송진의 함량이 높아 수백 년이 가도 썩지 않아서
예, 예, 그렇지, 그렇지.
200년,
목재로는 최고라고 할 수
예, 예.
280년.
있습니다.
야, 엄청 오래 살아요.
이런 금강소나무지만 무려 200년 이상 자라야만 문화재용으로 쓰일 수 있는 자격이 생긴다니 우리가 잘 보호하고 지켜야 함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어 보입니다.
경주 안강에 있는 그런 남산의 소나무들은 막 옆으로 막 이렇게 휘어져 있잖아요.
예. 좀, 그렇죠.
또 휘어진 대로 또 아름다움이 있고 한데 여기는 또 이렇게 너무 이렇게 곱게 자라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이게 두 가지가 다른 소나무인가요?
예, 예. 아닙니다. 우리나라 재래종 소나무는 두 엽이 속생합니다. 그래 이제 두 엽짜리인데 유전적으로 지금 같은 소나무 돼 있죠.
네, 네.
그런데 안강형하고 금강형이 왜 그렇게 모양이 다를까?
예, 예.
그 1928년도 일본 우에키라는 식물학자가 전국을 다니면서 조사한 바가 지역형, 지역에 따라서 토질과 기후가 달라서 다르게 자라더라 하는 걸 구분해 놓은 거예요.
네. 네, 네. 예, 예, 예.
그래서 뭐 우리 경북 식물 뭐 연구원에서도 뭐 이런 실험을 했다던데 여기 있는 금강소나무의 아주 어린 묘목을 캐다가 저 경주 남산에 심었더니 꼬불꼬불하게 자라더라.
네, 네. 네, 네.
안강형이 되더라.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네.
그러니까 지역에 따라서 토질에 따라서 기후에 따라서 뭐 다르게 자란다.
환경적인 부분에서 요 지역에만 그렇게 딱 곱게 자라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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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그렇게 이제 증명할 수 있겠죠. 예.
소나무가 뿜어내는 피톤치드 덕에 걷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숲길. 하지만 금강소나무 숲길은 긴 거리와 잦은 오르막 탓에 노인이나 아이들이 함께 탐방하기엔 다소 어려운 길이었는데요. 지난해부터는 금강송 군락지를 통과해 못난이송, 미인송, 500년 소나무를 모두 만날 수 있는 가족 탐방로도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관망대를 지나 금강소나무 숲의 상징인 대왕소나무를 만나러 갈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제 대왕님을 아련하러 갈 시간만 남았습니다.
아, 대왕님이요.
예.
네.
<laughs> 그 소위 대왕송인데 약 600년 이상 되는, 예, 그런 막 아주 가보시면 막 아주 감탄을 하실 겁니다.
네, 네. 아, 네. 네, 네.
예, 그런 대왕님을 아련하러 가도록 우리 준비할까요?
네.
<laughs> 예, 예, 조금 가야 됩니다.
뭔가요? <laughs> 예.
<laughs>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금강소나무 숲길은 생태를 보존하기 위해 최대한 옛길을 그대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때론 계곡을 건너고 좁은 산길을 오르고 먼 길을 돌아가야 합니다. 대왕소나무를 만나러 가는 길은 특히나 쉽지 않은 코스입니다. 하지만 한참을 걸어 올라가다 보면 곧 놀라운 풍경과 마주하게 됩니다.
아이고, 한참 걸어왔네요.
멋지지?
근데 이제 <laughs> 예, 이렇게 힘들게 올라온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멋지지요?
멋있.
드디어 만났습니다. 암벽의 뿌리를 뻗고 하늘을 향해 자란 소나무, 금강소나무 숲의 으뜸 대왕 소나무입니다.
지금 뭐 600년으로 추정하고 있는데 뭐 동네 어르신들은 뭐 700년, 800년, 어떤 분은 뭐 천년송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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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고도 있고. 근데 여기 정말 산 정상에 이런 나무가 600년 이상 자란다는 것은 신묘 불가사의 할 정도로 이거는 뭐 참 과학적으로 입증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산 정상에 좀 전에 말씀하셨다시피 바람, 눈 등등 상당한 악조건 속에서도 이렇게 600년 이상 살아있다는 것은 정말 불가사의한 일이죠. 큰 보물입니다. 예. 우리나라의 보물이고 뭐 울진군의 상징목이기도 하고.
대왕 소나무의 멋진 풍경을 스마트폰 카메라에 담아보려 하지만 도저히 이 작은 화면 안에 모두 담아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눈에, 마음에 더 많이 담아가는 수밖에요. 힘들게 올라온 만큼 이 아름답고 경이로운 풍광을 오래오래 바라봅니다. 울진 금강소나무 숲길. 각각의 구간마다 하루 80명에게만 허락되는 이 숲은 곧게 뻗은 소나무들의 보금자리이자 계절마다 달라지는 희귀식물과 야생동물들의 터전이기도 합니다. 수백 년의 시간을 간직한 숲속에서 맑은 공기와 함께 쉬어갈 수 있는 곳. 아름다운 울진 금강소나무 숲길을 직접 걸어보시는 건 어떨까요?